오늘은 제일 자신이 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재료는 통밀빵, 마켓컬리에서 샀어요. 제가 밖에 안 나가고 마켓컬리 시켜 먹는 걸 좋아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더 브레드 블루, 계란, 우유, 버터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영양성분 진짜 좋아요. 탄수화물 86인데 당류가 7g이에요. 아무래도 단당류는 복합당보다 소화 흡수가 빨리 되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 하실 때나 bulk up을 하실 때나 복합당이 포함된 식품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단백질도 14g이나 되는 이 빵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벨라잼. 제가 엄청 좋아하는 잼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를 써서 탄수화물이 55인데 당류가 4g밖에 안 돼요. 지방도 0이고 딸기잼이랑 맛이 진짜 똑같은데 조금만 노력을 해서 이런 잼을 구매를 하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니까 한번 사보세요. 이건 진짜 좋아요. 광고 아니에요. 그리고 호박이랑 파프리카랑 버섯. 아무래도 야채를 잘 요리해서 먹게 되면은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포만감도 주고, 그리고 야채를 볶으면은 단맛이 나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야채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질 페스토. 바질 페스토의 경우에는 이거를 조금 발라주면 아무래도 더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지만, 만약에 다이어트를 좀 타이트하게 하시는 분은 바질 페스토는 빼주세요. 그 다음에 단백질. 얘는 탄수화물 10g, 당류 3g, 단백질 9g이에요. 탄수화물이 더 많네. 그래도 넣을게요. 다른 분들은 닭가슴살을 사용하셔도 돼요. 참치도 괜찮아요. 먼저 호박을 썰어볼게요. 재료는 이 정도 크기로 길게 썰어주세요. <laughs> 썰어주세요. 호박을 길게 썰어줘요. 무채 느낌으로 썰어주시면 되는데 요렇게 길고 얇게 칼질을 잘했으면은 요리 시간이 훨씬 단축됐을 텐데 호박은 요 정도면 됐고 남은 건 저장. 호박 저장. 이러고 나중에 쓰는 거예요. 버섯도 똑같이 썰어줘요. 버섯은 그냥 진짜 쪄 먹어도 맛있고 굴소스에 볶아 먹어도 맛있고 어떻게 조리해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오래 걸리는 것 같지만 재료만 썰면 사실 끝나는 요리예요. 파프리카는 사실 하나만 써도 되는데 색깔을 위해서 여기에 있는 씨는 버려주시면 돼요.
안녕. 그리고 얘는 먹어요. 이렇게 요리하다가 먹으면 배가 불러져서 음식을 덜 먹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 포만감을 느끼려면 먹고 나서 호르몬이 분비돼야 되니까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요리하면서 먹으면 요리가 끝날 쯤에는 포만감을 느낀 상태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거죠. 변명이었습니다. 파프리카도 썰어주고 빨간색도. 근데 파프리카도 색깔마다 맛이 다른 거 아세요? 나만 그런가? 색깔마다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 파프리카라고 엄청 조그마한 파프리카 있는데 그거 진짜 맛있어요. 그거 약간 고추같이 생겼는데 엄청 달고 맛있어요. 그 다음에 게살. 게살은 잘게 찢어줘요. 이런 걸 찢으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게살도 찢어줘요. 이렇게 하면은 재료 완성! 이렇게 재료를 다 다듬었어요. 얘네를 이제 볶을 거예요. 볶으면 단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빵 사이에 끼워볼게요. 이렇게 재료를 볶아줘요. 저는 볶을 때도 기름 안 넣어요. 만약에 정말 붙을 것 같으면 물을 넣습니다. 물론 적정량의 지방은 괜찮다고 하는데 어차피 이게 아니어도 식빵이나 이런 데 약간의 지방이 다 들어있어서 좀 너무 많은 섭취를 하게 될까봐 야채들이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이제 완성돼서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일단 이 글래드 매직 랩을 <laughs> 목소리 엄청 좋아졌어. <laughs> 글래드 매직 랩을 이용할 건데요. 얘를 여기다 펴주고 샌드위치 만들 때 이 매직 랩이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처음 경험하고 완전 신세계. 이걸로 만들면 엄청 통통한 샌드위치도 만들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통밀빵을 얹고 그리고 밑에는 잼을 발라요. 잼을 한쪽 면에는 딸기잼. 단 거 진짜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때문에 과일도 끊었거든요. 과당은 바로 글리코겐으로 간과 근육에 저장된다고 해서 그때부터 찝찝해서 못 먹겠는 거예요. 그 대신 이렇게 대체 감미료로 만든 단 식품들을 먹어요. 한쪽에는 바질 페스토를 발라요. 이렇게. 아까 볶았던 야채를 얹어주는 거예요. 아주 푸짐하게. 왜냐면 글래드 매직 랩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게 제가 개발한 레시피는 아니고 춘천에 갔을 때 샐러드 집을 갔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샌드위치가. 그래서 집에서 해봤는데 비슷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꼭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오, 욕심. 이렇게 쌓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빵을 여기다가 덮는 거예요. 얘를 덮고 그 다음에 얘를 아주 짱짱하게 감싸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으로는 안 되거든요. 한 번 감싸고, 그래도 한 번 감싸도 좀 짱짱해졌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싸면은 엄청 통통해져요. 짜잔! 완성! 안에 야채가 꽉 차서 엄청 두툼하죠? 그럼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난다! 얘를 매직랩을 다 벗기지 말고 조금씩 벗겨서 먹는 거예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제가 맛이 없으면 좀 티가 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역시 음식은 정성인가 봐요. 원래 밥 먹으면은 핸드폰 많이 하는데 유튜브 찍으니까 핸드폰이 없어서 핸드폰을 못해요. 좋네요. 이제 먹고 3시간 후에 운동을 해야겠어요. 제가 며칠 뒤에 바디 프로필 찍거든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드하게 체지방을 빼는 건 아니고 바디라인만 살게 해서 찍을 건데 그래도 운동을 해줘야 되니까 하체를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남은 반개를 먹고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